서울시가 추진 중인 한강 리버버스 사업이 최근 여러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업체 선정 과정의 투명성 문제와 더불어 선박 건조 지연에 대한 비판이 제기됐는데요.
서울시는 기자회견을 열고 이에 대한 반박에 나섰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시가 추진 중인 한강 리버버스 사업이 최근 서울시의회로부터 업체 선정과 관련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선박 건조 경험이 없는 업체를 선정했으며 협약서에 사업 기간을 명시하지 않아 영구적으로 사업 특혜를 주었다는 등의 내용입니다.
민간이 계속 소유할 수 있는 구조를 열어둔 계약 보신 적 있습니까, 동료 의원 여러분? 단 이십삼, 이십칠일 날 공고가 올라오고 이십삼 일만 딱 띄워요. 삼월 이십사일 날 일 차 업체를 선정합니다. 여러 업체가 들어왔을까요? 아닙니다. 단 한 군데 업체가 들어왔는데 놀랍게도 단 한 군데가 바로 확정됩니다. 보통은 한 군데에 입찰 들어오면 유찰하고 재입찰하고 하는 과정이 상식적이죠.
이처럼 한강버스와 여의도 선착장 조성과 관련해 여러 의혹이 제기되자 서울시는 기자회견을 열고 반박에 나섰습니다. 먼저 이달 첫 취항한다는 당초 계획보다 선박 인도일이 늦어진 것에 대해 선박의 배터리 최종 승인 지연과 안전 문제를 점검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조선소의 요청을 수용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영구사업 특혜를 줬다는 의혹에 대해선 유선사업 면허 유효기간이 십 년으로 제한돼 있고 삼 년마다 하천 점용 허가를 받아야 하며 공공과 공익사업 시 점용 허가 취소도 가능하다고 일축했습니다.
중소기업 유통센터로부터 경금속 제선, 즉 알루미늄 선박에 대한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를 발급받아 알루미늄의 선박, 알루미늄 선박의 직접 생산이 가능하다는 공인을 받은 바 있습니다.
또한 서울시는 한강버스 선착장 일곱 곳의 하부체 제작이 모두 완료됐고 선착장 접근성 개선을 위해 버스와 따릉이를 연계한 대중교통 환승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며 사업이 다소 늦어지더라도 안전과 내실을 더 챙기겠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주입니다.